조선 왕실에서 새로운 생명이 잉태된다는 것은 단순히 한 여인의 몸에서 아이가 자란다는 개인적인 기쁨을 넘어섰습니다. 그것은 곧 나라의 미래를 결정짓는 지극히 중대하고 거대한 국가적 의례였죠. 오늘날 우리가 상상하는 출산과는 그 무게와 의미가 전혀 달랐습니다. 산모에게는 문자 그대로 생사의 갈림길을 넘는 고통스러운 과정이었고, 궁궐 전체는 왕실의 대를 잇기 위한 치열하고도 정교한 작전이 펼쳐지는 거대한 전장이었습니다. 화려한 궁궐의 뒤편, 그 속에서 왕실의 여인들이 겪어야 했던 묵묵한 고통과 함께 국가의 냉혹하리만치 무거운 기대가 어떻게 교차했는지, 그리고 그 모든 난관을 뚫고 생명이 세상의 빛을 보는 경이로운 순간까지 우리는 미처 알지 못했던 조선 왕실의 가장 인간적이고 드라마틱한 면모를 만나볼 수 있을 겁니다. 단순한 역사적 사실의 나열이 아닌 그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의 생생한 감정과 피와 땀이 담긴 이야기를 지금부터 함께 들여다보시죠. 왕실에 아기가 생긴다는 소식은 그 자체로 온 나라의 희망이었습니다. 특히 왕위 계승이 불안정하거나 후사가 없는 경우라면 임신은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이었겠죠. 왕비나 세자빈의 임신은 개인의 경사를 넘어 왕조의 안정과 번영을 약속하는 중요한 징표였으니까요. 그러니 왕실의 여성들은 후계 생산이라는 막중한 책임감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를 이어야 한다는 압박감은 그들의 삶을 지배하는 가장 큰 숙명이었을 겁니다. 임신을 위한 노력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왕실에서는 건강한 후사를 얻기 위해 다양한 의례와 비방을 동원했는데요. 예를 들어 길한 날을 택해 합궁을 하거나 자손을 기원하는 특별한 기도와 제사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또 임신에 좋다고 알려진 약재를 복용하는 등 말 그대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총동원했던 것이죠. 그 간절함은 오늘날에도 충분히 짐작이 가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임신 소식이 전해지면 궁궐 전체는 엄숙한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임신 사실을 확인하는 과정부터가 남달랐는데요. 어의들은 산모의 맥을 짚고 여러 증상을 면밀히 살폈습니다. 혹시라도 잘못된 진단이 내려질까 수십 번 확인하고 또 확인하는 신중함이 필요했죠. 이 초기 진단은 단순히 산모의 몸 상태를 확인하는 것을 넘어 국가의 중대사를 결정하는 매우 엄숙한 절차였으니까요. 임신 사실이 최종적으로 확인되면 이 소식은 궁궐 내부에 조용하면서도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하지만 초반에는 극도로 조심스럽게 다뤄졌는데요.
혹여라도 태아에게 해가 될까 혹은 불길한 일이 생길까 염려하는 마음이 컸기 때문입니다. 관련 궁녀들과 어의들은 모두 극도의 긴장감 속에 산모와 태아를 보호하기 위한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이 시점부터 산모와 태아는 국가의 가장 중요한 보물이자 모든 궁중 인력의 집중적인 보호 대상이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아기가 태어날 자리를 미리 정해 그 태반을 묻는 태실을 정하는 일도 매우 중요했습니다. 풍수지리사들은 전국의 길지를 찾아다니며 태아의 운명과 왕조의 번영에 가장 좋은 기운을 줄 수 있는 곳을 물색했습니다. 마치 씨앗을 심을 가장 비옥한 땅을 고르듯이 태실의 위치 하나하나에도 깊은 의미를 부여했던 겁니다. 태실은 단순한 무덤이 아니라 태아의 앞날을 축복하고 왕실의 영원한 번영을 기원하는 신성한 장소였으니까요. 이처럼 조선 왕실의 임신은 시작부터 국가의 안녕과 직결되는 거대한 프로젝트의 서막을 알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이 소중한 생명을 지키기 위한 치열한 전쟁이 막 시작되려 하고 있었죠. 네, 이제 그 치열한 전쟁의 서막이 올랐으니 왕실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기 위한 숨막히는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볼까요? 임신 사실이 확인되는 순간부터 산모는 그야말로 움직이는 국보처럼 여겨졌습니다. 태아를 품은 어미의 몸은 국가의 미래를 담보하는 신성한 그릇이었으니 단 한순간도 소홀히 할 수 없었죠. 궁궐 안의 모든 시선과 정성은 오직 산모와 태아에게로 향했습니다. 산모의 일거수일투족은 엄격한 규칙 아래 관리되었는데요. 혹여 작은 부주의라도 큰 화를 부를까 모두가 숨죽이며 지켜보는 나날이었을 겁니다. 예를 들면 산모는 외부와의 접촉이 극도로 제한되었습니다. 불길한 소문이나 부정적인 기운이 태아에게 해를 끼칠 수 있다는 믿음 때문이었죠. 심지어 방문하는 사람의 신분이나 성격까지도 세심하게 가려졌으니 그야말로 외부와 단절된 채 오직 태아에게만 집중하는 삶을 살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식단 관리 역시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철저했습니다. 입덧으로 고통스러워하는 산모에게는 특별히 조제된 약재와 함께 태아에게 이롭다고 알려진 귀한 식재료들로만 음식이 차려졌죠. 궁녀들은 산모의 식단 하나하나를 마치 귀한 보물을 다루듯 지극정성으로 준비했으니 말이죠. 음식에 독이 들어갈까 염려하여 모든 음식을 미리 맛보는 기미 과정은 물론 혹여 상할까 혹은 태아에게 해로울까 하는 작은 의심조차 용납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특정 향신료나 평범한 채소조차 태아에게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생각에 금기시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어의들은 매일같이 산모의 맥을 짚으며 태아의 성장을 면밀히 살폈습니다. 그들의 표정 하나하나에 궁궐 전체의 희비가 엇갈렸을 테죠. 혹여 유산의 징후라도 보일까, 조산의 위험이라도 감지될까, 어의들은 밤잠을 설쳐가며 산모의 건강을 체크하고 그에 맞는 약재를 신중하게 처방했습니다.
이 시기에는 태아를 안정시키고 산모의 기력을 보하는 특별한 약재들이 꾸준히 사용되었는데 이는 그 자체로 귀한 보물이었을 겁니다. 태교도 소홀히 할 수 없는 중요한 의례였습니다. 단순히 몸을 편안히 하는 것을 넘어 산모의 마음가짐과 주변 환경까지도 태아에게 영향을 미친다고 믿었으니까요. 산모는 아름다운 그림을 감상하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글고를 읽거나 잔잔한 음악을 듣는 등 정서적인 안정을 위한 활동에 집중했습니다. 혹여 언짢은 소식이나 불쾌한 장면을 접하지 않도록 궁녀들은 산모의 주변 환경을 철저히 통제하고 긍정적인 분위기를 유지하려 애썼습니다. 이 모든 노력은 오직 건강하고 총명한 왕실의 후계자를 얻기 위한 염원에서 비롯된 것이었죠. 하지만 이처럼 온 정성을 다하는 과정 속에서도 왕실에는 또 다른 은밀한 기대와 그에 따른 압박이 존재했습니다. 바로 태아의 성별에 대한 기대였는데요. 물론 공식적으로는 아들이든 딸이든 무사히 태어나기만을 바란다고 했겠지만 왕조의 대를 이어야 하는 왕실의 특성상 아들에 대한 염원은 그 어떤 것보다도 강했을 겁니다. 만약 왕자가 태어난다면 왕실의 대가 끊어지지 않고 이어질 것이며 이는 곧 국가의 안녕과 직결되는 문제였으니까요. 그래서 태아의 성별을 은밀히 점치기 위한 여러 시도들이 있었고 혹여 딸이 태어날까 노심초사하는 마음이 궁궐 깊숙이 자리 잡고 있었을 겁니다. 어의의 진맥을 통해 태아의 성별을 짐작하려 하거나 꿈 해몽 등을 통해 길흉을 점치기도 했으니 그들의 불안감과 기대감이 얼마나 컸을지 짐작이 가는 부분이죠. 이처럼 조선 왕실의 임신기간은 생명을 지키기 위한 치열한 전쟁이자 왕조의 미래가 걸린 거대한 희망과 불안이 교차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처럼 조선 왕실의 임신기간은 생명을 지키기 위한 치열한 전쟁이자 왕조의 미래가 걸린 거대한 희망과 불안이 교차하는 시간이었죠. 마침내 10달 가까운 기다림과 온갖 정성스러운 보살핌 끝에 생명의 탄생을 알리는 결정적인 순간이 다가옵니다. 이제 임신이라는 긴 여정의 마지막이자 가장 험난한 관문, 바로 출산이 눈앞에 펼쳐지는 것이죠. 산모에게는 생사의 기로를 넘어서야 하는 그야말로 피맺힌 밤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진통이 시작되면 궁궐 안에는 산실청이라는 특별한 공간이 차려집니다. 이곳은 왕실의 귀한 생명이 세상에 나올 때까지 외부와 철저히 단절된 채 오직 출산만을 위해 존재하는 곳이었는데요. 산실청은 단순히 방 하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엄격한 절차에 따라 길이를 택해 설치되고 그 안팎으로는 산모와 태아를 보호하기 위한 온갖 주술적, 의학적 노력이 총동원되는 신성한 장소였죠. 어둠이 짙게 깔린 밤, 촛불만이 희미하게 실내를 밝히는 산실청 안은 그야말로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했을 겁니다.
산모는 인간으로서 감당하기 어려운 고통과 사투를 벌이며 온몸으로 새로운 생명을 밀어내야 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왕실의 위엄이나 품위 따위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을 테죠. 오직 살아남아 아이를 낳아야 한다는 본능적인 절규만이 가득했을 겁니다. 옆에서는 산파 역할을 하는 숙련된 궁녀들과 어의들이 초조한 얼굴로 산모의 상태를 살피고 지시를 내리며 분주하게 움직였을 겁니다. 뜨거운 물수건과 약재를 준비하고 산모를 부축하며 끊임없이 격려의 말을 건넸겠죠. 하지만 그들의 얼굴에는 희망과 함께 혹시 모를 불행에 대한 두려움이 역력했을 테고요. 당시 궁중의술은 분명 당대 최고 수준이었겠지만 현대의학처럼 출산의 모든 위험을 통제할 수는 없었습니다. 난산은 흔한 일이었고 산모와 태아 모두 생명을 잃을 수 있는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의학적인 처치와 함께 신비로운 주술적 행위들도 병행되었습니다. 출산의 고통을 덜어주고 태아의 무사한 탄생을 기원하는 부적을 붙이거나 알 수 없는 주문을 외우는 등의 의례가 어둠 속에서 은밀히 행해졌을 겁니다. 이는 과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인간의 한계 앞에서 마지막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간절한 마음의 표현이었을 겁니다. 산실청 문 밖에서는 왕과 왕실의 중요한 인물들이 애타게 소식을 기다렸습니다. 특히 왕에게는 왕실의 대를 이을 후계자의 탄생이 곧 국가의 미래와 직결되는 문제였기에 그 초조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겁니다. 캄캄한 밤하늘 아래 산실청에서 새어나오는 산모의 신음소리와 궁녀들의 다급한 목소리에 모두의 숨소리마저 멈춘 듯한 정적이 흘렀을 테죠. 시간은 느리게 흘러가고 모두의 마음속에는 희망과 좌절이 교차하는 절박함이 가득했을 겁니다. 하지만 출산이 끝났다고 해서 모든 과정이 마무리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제부터는 산모와 아기 모두에게 새로운 차원의 세심한 보살핌이 시작되는 때였죠. 특히 산모의 산후조리는 왕실의 건강과 직결되는 매우 중요한 의례였습니다. 차가운 기운을 멀리하고 외부와의 접촉을 최소화하며 오직 몸을 회복하는 데 집중해야 했어요. 특수 조제된 보약과 영양 가득한 음식이 끊임없이 제공되었고요. 숙련된 의녀와 궁녀들이 24시간 내내 산모의 상태를 면밀히 살폈습니다. 자칫 소홀하면 산후풍 등으로 인해 평생 고생할 수 있었기에 왕실의 산후조리는 그야말로 국가적인 프로젝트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그리고 갓 태어난 아기의 태반, 즉 태는 단순한 부산물이 아니었습니다.
조선 왕실에서는 태를 생명의 근원이자 아기의 길흉화복을 좌우하는 신성한 존재로 여겼으니까요. 그래서 태를 처리하는 태실 의례는 매우 엄숙하고도 성대한 절차를 거쳤습니다. 길이를 택하여 명당 자리에 태실을 조성하고 백자 항아리에 태를 담아 봉안하는 의식은 왕실의 안녕과 왕자의 무병장수를 기원하는 중요한 의례였죠. 마치 아기의 또 다른 분신처럼 소중히 다루어진 태는 미래 왕권의 상징이자 국가의 번영을 염원하는 신성한 매개체로 여겨졌답니다. 이처럼 태실은 한 왕자의 탄생을 넘어 조선의 미래를 염원하는 웅장한 의례의 정점이었죠. 왕자의 탄생은 단순한 가족의 기쁨을 넘어선 국가적 경사였습니다. 왕실의 대가 굳건히 이어졌음을 만백성에게 알리는 희망의 소식이었고, 이는 곧 왕권의 안정과 국가의 번영을 의미했으니까요. 백성들은 왕자의 탄생 소식에 함께 기뻐하며 궁궐 밖에서도 축하잔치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왕실 내부에서는 새로운 왕자의 서열과 위상이 정해지며 기존의 권력 구도에도 미묘한 변화가 찾아왔을 겁니다. 특히 적통 왕자의 탄생은 왕위 계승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중요한 분기점이 되었을 테죠. 이처럼 조선 왕실의 임신과 출산은 한 여인의 개인적인 고통을 넘어 국가의 운명을 짊어진 지극히 고통스럽고도 숭고한 과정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산모는 생사의 기로에서 홀로 싸웠고 그 뒤에는 왕실의 안녕과 미래가 걸려 있었죠. 그 속에서 우리는 생명의 경이로움과 더불어 역사 속에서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감당했던 여성들의 강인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비록 시대와 배경은 다르지만 생명을 잉태하고 세상에 내놓는 과정의 숭고함, 그리고 그 과정을 지켜내기 위한 인류의 노력은 시대를 관통하는 보편적인 가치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생명의 탄생은 여전히 신비롭고 경이로운 일이지만 과거 왕실 여성들이 겪었던 출산의 고통과 후계 생산의 압박은 오늘날의 여성들에게도 다양한 형태로 남아있는 숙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고통과 희생을 감내하며 새로운 생명을 낳았던 그녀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죠. 시대를 초월하여 생명의 존귀함을 다시금 생각하게 만드는 메시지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어렵게 태어나 왕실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왕자들은 과연 어떤 교육을 받으며 성장했고 또 왕실의 후계자로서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